안녕하십니까. 기념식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립목포대학교 송하철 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라남도 문화예술본부 장효석 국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국립목포대학교 이헌종 박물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남 서예 백인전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서예가 죽전 송원범 선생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남 서예단체 총연합회 전남지회 김재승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남 서예 총연합회 박봉근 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남 서가협회 김치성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서예협회 전남지회 황준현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문자도형포럼 전정구 대표님 참석하셨습니다. 한국서예단체 총연합회 김숙경 사무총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서예가님들과 관계자 여러분이 참석하여 자리를 빛내주시는데 시간 관계상 일일이 호명해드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어, 다음은 국립목포대학교 송하철 총장님의 환영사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 반갑습니다. 목포대학교 송하철입니다. 아유, 오늘 뭐 그 많이들 참석해 주셨는데요. 전남 서예작가 백인 초대전 아, 참석해 주신 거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다음은 전남 서예 백인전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송원범 선생님께서 서예인을 대표하여 인사 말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전남 서예 가족을 대표해서 나오신 백인 작가님 진짜 한 가족 같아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번 그 백인전 행사가 무엇보다도 이렇게 빛나게 잘 마무리돼 가는 과정에 여수에서 또 이 부 전시를 하게 된 것은 무엇보다도 우리 송하철 총장님 덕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또 오늘 자리에 함께해 주신 문화융성 강국장님, 그리고 목포대학교 이원종 관장님, 참 눈물나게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을 세면 손으로 테이프를 자릅니다. 아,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숫자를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기념 촬영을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남 서예의 새로운 도약을 응원하며 전남 서예의 중흥을 외치며 네 객석 여러분과 함께 어, 선생님과 함께 화이팅을 한번 외쳐주십시오. 어, 그러면 제가 화이팅을 한번 외치겠습니다. 관람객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화이팅 외쳐주십시오. 전남 서예의 중흥을 위하여! 위하여! 감사합니다. 이것으로 오늘 기념행사를 마치고 운영위원장을 맡고 계시는 송은범 선생님께서 전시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행서와 초서를 섞어서 초서라고 하시고 그 글씨를 작품화한 겁니다. 이런 것은 거의 초서에 가까운 나무 숫자거든요. 이거는 완전히 이제 초서라고 하시죠.
오늘도 전시에서 제가 금토일에는 간 겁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갑시다.
이 메리트 하나는 보여주는 초랬다가 막 끝장을 봤잖아요. 선생님. 여러 요, 요, 요. 다 빠져버리고. 다 빠져버리고.
왜, 왜 쫓아가? 왜 쫓아가요?
그냥 가서 옛날에 막 초랬다가 기어이 쫓아가서 잡아. 성격 자체가 그래. 지금은 열 명, 열 명에서 상당히 나 지금 그 이백, 이백 한 오십만 넘었어. 나도 딱 계산해. 이백삼십만.
저희는 이제 다음 주 중에
나머지 공용
나머지 어떤 방법?